어, 은길아, 네가 왔구나.
야, 이년아. 어, 오늘은 현종이가 지금 아직 그 대체 우주에서 못 돌아와가지고
변종이네. 아.
현실에 있는 내가 왔어.
아, 그래?
어.
오늘은 여기 이 근처 진짜 real local food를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우리 동네 몇 없는 슈퍼 맛집 민석촌 소머리국밥.
응. 뭔데? 어, 소국.
근데 포장이 될련지 포장 소지?
어떡하지? 한번 물어는 볼까?
아니, 애교 작전 있을라봐.
어. 안녕하세요.
저기 혹시 포장 안 돼요? 아잉 아잉 안 돼요?
<laughs> 아잉. <laughs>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필살 애교마저도 실패했다니 진짜 안 되는가 보다.
어떻게 대책하지?
아씨, 은길아.
그래서 어디로 온 거야?
여기 있다.
와, 기가 막힌다 여기.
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포장 되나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메뉴 혹시 볼 수 있는 메뉴판 어디지? 오! 예술이야.
야, 메뉴판 봐라.
야, 맛있는 거 진짜 많다.
고민된다.
모닝글로리 있나요?
아, 오늘 주문하려고요?
네네네.
오늘 끝났어.
아, 어, 끝났어요? 아, 죄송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아, 끝났다.
와, 이트가 안 됐어.
이트가 안 됐다.
이거 진짜 어떡하냐? 이번에도 안 되면 그냥 물 떠놓고 먹자.
<laughs> 여기거든? 네, 안녕하세요. 전국 잔수저가
전국에서 전수하셨대.
들어가.
제대로 왔다.
운명이었나봐. 대구가 제일 맛있죠?
아구하고 대구하고는 이 급이 달라.
엄마.
아!
이게 더 쉽게 말씀드리면 아구는 한 짝에 예를 들면
네.
티비 소리 줄이셨어.
이 대구는
더 저렴한가요?
훨씬 더 비싸죠.
아, 비싼가요? 와.
그리고 이 대구가 어느 정도냐면 어느 정도냐면 대구는 이 우리가 시장에서 그 아니 이거 대구요, 아니면 이 대구를 갖다가 설탕에다 재놓고 이거 하는 거요, 이런 정도입니다.
아. 아. 아.
그래서 남자들이 이 대구를 먹잖아요.
네.
누구든 간에 새벽 두 시, 세 시 일어나서 소변 한번 보고 자요.
네. 아.
가랭이 쪽에서
예술이네요, 예술.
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대가 여기 있었어.
네네. 네.
그러면 이 화장대 들고 한 바퀴 돌, 돌, 돌고 <laughs> 자야 돼.
네. 어.
토크토크가 <laughs> 그 재미난 토크토크가 나왔잖아.
그래서 어? 아니면은.
저희 고니도 하나씩 추가 가능할까요?
그런데 굳이 고니까지 거기 돈 들일 필요가 있을까요?
아, 그런가요?
아, 기본으로 먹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기본으로 먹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맛이 있는데 오늘은 순수하게 대구만 한번 드셔보세요.
그냥 베이직하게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나, 저 오 분만 나가도 올게요.
예, 다녀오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 튀어.
매운 게 있고 중간 맛이 있고 그렇습니다.
아, 중간 맛으로 먹겠습니다.
중간 맛도 매콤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내 번호 어떻게 쓰지? <laughs> 내일도 전화 오는 거 아니야? 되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대구에 대해서 그걸 안 알려줬구만.
한번 다시 찾아오시게.
윤기라, 난 자신이 없어 들어가는 게.
준비됐어? 화장실 갔다 왔지?
어서 오세요.
네, 선생님 저희 왔어요.
잘 먹겠습니다, 사장님.
감사합니다.
이게 이제 대구 국물로 소스를 만드는 게 아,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사장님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드디어 먹네. 먹자.
새끼 두 시간이 걸렸어 음식 사오는데.
야, 이럴 거면 진짜 서울 가가지고
아니 그니까 왜 늦었냐고.
핫식당 본편에서 확인해.
아이씨.
잘 먹겠습니다.
어,
아, 배고파.
기대된다.
콩나물이 굉장히 실하구만.
앞접시 하나 줄까?
어, 좋지.
어때요?
음.
음,
아, 아구찜이 아니고 대구찜이라고?
그치?
대구는 다르지.
아, 육질이 좀 더 씹는 맛이 더 있다 해야 되나?
맛있다.
사장님이 이거 스태미나에도 좋대.
맞아.
아까 뭐라고 하셨지?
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오줌 한 발 싸고 자는데.
아, 진짜?
음. 마누라는 화장대를 옮긴대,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.
맞아. 힘이 남아돌아서 마누라가 화장대 한번 옮기고 잔대.
와우! 살덩어리 봐.
먹어, 먹어. 아우!
음!
행복하겠다.
금요일날 우리 그거 했잖아. 야, 건우야, 나고 형님네 가서 한 잔 빨자.
그거 진짜 갈라 했던 건데.
어. 야, 건우 통화 대박이야.
왜?
형, 오늘 한번 저희랑 놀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. <laughs>
아 진짜. 그걸 좋아하니까 한 거야. 아 이거 노래 드릴까요? <laughs> 핫도그를 데우긴 데웠어야겠다. 이거 먹고 핫도그 하나 더 먹어야겠다.
나도 분명히 사장님이 이렇게 먹으면 충분하다고 하셨는데 내가 본인도 추가했는데
에이, 넣었어야지.
본인의 맛을 느끼라고 하셔가지고 혼났어.
조금 못났어.
메뉴 사장님이 수정해주는 건 진짜 찐 청도에서만 가능할 일.
맞아 맞아 맞아.
나는 그 찐 충청도 사장님들 계시잖아?
응.
그럼 거짓말 쳐.
몇 명 더 있다고?
어, 그때 파닥 때도 약간 그랬어.
아 그래?
아이, 많은데 이거! 이래가지고.
나 근데 음식을 덜 팔려고 하셔.
맞아, 많이 팔면 좋지 않나?
아우 잘 먹었다.
너무 너무 후루룩 후루룩 먹어버렸다.
뻔해?
사라졌어. 뭐야.
밥 먹을까 우리 밥 좀?
화분 있어?
밥을 언제?
아니야, 저 햇반.
햇반.
햇반이 있다고?
요거.
여기다 그냥
현미밥?
아우 저 밥 내 눈에 안 띄게 해라.
아, 이거 먹어야 된다고!
아우 나 좋아.
저것 때문에 형, 요즘 형주 아래 엔진에서 가스가 존나 세.
이거는 나 이바 이바.
잠깐만, 형주 방금 많이 낀 거 저거야?
원인은 저거야.
아니, 이 비정제 탄수화물 먹어야 된다고.
조자 너도 대구 냄새 맡고 왔어? 너도 대구 먹게?
조지가 저 깔때기 찬 이후로 예민해졌는데 아무 이유 없이 혜성이한테 <laughs> 달려들어서 화풀이를 하더라고.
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
깔창이 이 새끼 씌웠는데.
<laughs> 저 얘가 씌웠는데 혜성이 물어 죽일라 하더라고.
재석이가 아까 진짜 진, 반진지로 나한테만 나한테만 지랄하지 마!
진짜 사람 동생하고 싸우듯이 싸웠어.
아니 더, 더 높은 지위가 될 수 없는 게 본인이 동등하게 싸워.
나한테만 지랄하지 마!
먹어보자!
어우,
이 근데 중간중간에 이 미나리가 일품이네.
어우. 야, 존나 맛있다.
마지막은 한국인들은 밥으로.
밥을 말하자.
다 비벼야 돼.
음. 야, 이거.
야 식탁
아, 벌써 다 먹었어?
야, 제대로 먹었다. 무슨 국물까지 다 먹었네.
이 식탁 유리 좀 반투명으로 바꿔주면 안 돼?
왜?
사라졌어.
이걸 찍어야 돼. 조지가 맨날 여기서 이렇게 쳐다본다. 밥 먹, 밥그릇 사이로 이렇게. 이거 한번 보여주자.
귀여워.
이거 한번 보여줘.
그걸로 해봐.
밥 먹을 때 날 쳐다보고 있다고 이렇게.
우리 식탁
그리고 예전에 아 그 맞아. 이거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주잖아? 먹으려고 한다 이거.
뭐 이게 핥았었어.
<laughs>
근데 머리 좋아졌어.
이제 안 할게.
고급 양식집 가면 아래 이제 물, 물고기 돌아다니는.
여기 있네 여기.